자, 두 정수 x, y에 대해서 다음 식이 성립할 때, 자, 식은 한 개고 미지수는 두 개니까 얘는 부정방정식입니다. 자, 부정방정식에서 정수 조건이 붙었을 때는 우리가 약수 배수로 문제 푼다고 했죠. 자, 그리고 정수의 특징을 이용해서 문제 풀면 됩니다. 자, 근데 여기서 봤더니요. 자, 인수분해 안 되지만은 x제곱하고 마이너스 2x가 되니까 요거 가지고 완전제곱식 만들 수 있죠. 자, 그 다음에 y제곱하고 4y가 있으니까 요거 가지고 완전제곱식 만들 수 있죠. 자, 그래서 자, x 마이너스 1의 제곱이 되고요. 자, 플러스 y 플러스 2의 제곱이 되고요. 자, 그럼 여기서 플러스 5 해줬으니까 마이너스 5 해주면은 얘가 마이너스 13이 돼가지고 넘어가면 13이 됩니다. 자, 그럼 얘가 정수의 제곱이고요. 얘도 정수입니다. 자, 두 정수의 제곱의 합이 13이 되는 거는 4 더하기 9 아니면 9 더하기 4밖에 없죠. 그러면 x-1의 제곱이 4가 되는 거는 x가 3하고 마이너스 1이 되거나, 자, 얘는 y가 1하고 마이너스 5가 되는 경우고요. 자, x-1의 제곱이 9가 되는 경우는 x가 4이거나 마이너스 2, 자, y는 0 또는 마이너스 4가 되는 겁니다. 자, 여기서 xy 곱한 거의 최대값을 구하기 위해서는, 자, 요거에서 xy 곱한 거의 최대값은 마이너스 1하고 5하고 마이너스 5하고 곱해서 5가 최대값이 되고요. 자, 여기 두 개에서는 자, 두 수를 곱해서 최대가 되는 거는 마이너스 2하고 마이너스 4하고 곱해주면 8이 되는 거죠. 그러면 곱의 최대값은 몇이 된다? 결국은 8이 최대값이 됩니다.